안녕하세요, 꾹톨이에요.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거는 교환한 어, 물품들이 와가지고 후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뜯어보고 올게요. 어, 일단 다 뜯어가지고 왔고 어, 교환 물품들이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 개별 포장 안 하시고 보내신다고 하셔서 저도 그냥 묶어 포장해드린 것들도 있는데 어, 요거를 다 빼주고 오는 게 낫겠죠? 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다시 다 빼주고 올게요. 어, 일단 돌피치님과 이십만 원어치 교환을 하기로 했고, 자, 이거 보이세요? 어, 나 잠시만, 동송이 너무 이쁜데? 이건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아이씨, 아이, 동송 같은 거를 잘 안 살리는 게 어디다 붙여야 될지 모르겠어서 잘 못 살리는데 제가 이거는 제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돼! 죄송해요. 못 살렸어요. 그냥 일단 였다가 책상 위에 한번 살짝만 붙여보고, 음, 이거는 종이 슬로건 인 걸로 알고 있고, 종이 슬로건은 일곱 세트씩 주, 어, 이제 교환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아, 여섯 세트씩인가? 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남준호 맞나? 아, 여섯 세트씩이네요. 그 다음에 태용이랑 남준호, 태용이랑 남준호이고, 그리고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데이터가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어, 여섯 세트씩 맞네요. 이렇게 해서 교환을 했고, 총 네 도안, 종이 슬로건 총 네 도안 여섯 세트씩 교환을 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카들인데 포카는 다섯 세트씩 온 것 같아요. 어, 일단 빈님 도안 포카고, 요거 제가 동송은 옛날에 돌피치님과 교환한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빈님 도안을 진짜 좋아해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이쁘죠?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시리즈별로 이렇게. 아, 이거 석재업이 너무 이쁜데? 진짜 석재업 이쁘죠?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랑 다음에 이렇게. 아, 태용도 진짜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쁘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건 개별 포장이 돼서 온 거고, 다음에 개별 포장이 안 된 것들도 있는데 이거 요것도 이렇게 다 어, 일단 세트 수에 맞춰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요. 요거는 지민옵이고, 그리고 다음에 요거는 이건 윤기옵이네요. 어, 잠시만요. 이렇게 놓고 윤기옵. 이것도 제가 동성으로 있는데 진짜 동성이랑 포카랑 다 너무 이쁜 걸로만 진짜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이렇게 왔고, 그다음에 이거 이거는 누굴까요? 아, 이건 호석업. 호석업. 호석업도 진짜 이뻐요. 진짜 이쁘죠? 너무 이쁘죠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아, 그리고 저한테 교환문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교환 안 받거든요. 어, 제가 잘 하려고도 안 하는데 정말 아, 좀 진짜 저는 좀 제가 소장하고자 하는 것도 되게 커서 제가 진짜 소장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안 들면은 교환을 안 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근데 그거는 어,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는 교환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빈님 도안이었고, 이게 아 진짜 이거 너무 예뻤던 것 같은 게 이게 여기 보시면 떡메랑 시리즈 포토카드 보현님 도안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죠? 근데 이걸 제가 비원님께 이 데이터 제공을 제가 했는데 어, 아직 뭐가 안 끝났는지 연락은 없으셨어요. 아직. 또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알아서 주시겠죠? 그리고 요거는 제이님 도안. 진짜 예쁘다. 아, 여기 보면은 여기 남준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남준 잘렸는데? 진짜 예쁘다. 이것도 진짜 예쁘고 몇 세트씩 왔는지 나중에 제가 다 확인해볼게요. 아, 이것도 보현님 도안 떡메랑 시리즈 포토카드 진짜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다 프린트시티에서 발주를 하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어분 도안들을 프린트시티에서 발주를 할지 예제에서 발주를 할지 지금 좀 고민 중이긴 한데, 그래서 포토카드들이 왔고, 네, 여기 있는 포토카드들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거의 다 보현님 도안인 것 같은데 요거는 석진옥. 와, 이거 진짜 색감 너무 예쁜데요? 진짜 예쁘다, 석진옥. 석진옥 색감 진짜 예쁘네. 요거랑 그다음에 아, 남준옥 너무 예쁘다. 잠시만. 남준옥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남준옥이 제일 예쁜데? 진짜 예쁜데요? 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그리고 이게 누구지? 어, 이게 정국업이다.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귀엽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정국업이었고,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으로 지민옥인 것 같아요. 오, 지민옥도 색감을 되게 잘 잡으셨다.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좀 장미 장미빛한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그다음에 어? 이거는 제이님 도안이네요. 남준옥인 것 같고, 제이님 도안, 남준옥까지 이렇게 왔고, 그다음에 어? 보현님 도안이 끝! 아, 이거 잠시만, 이거는 호석업인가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호석업까지 해서 어, 교환 물품 포카들 잘 왔고요. 포카들 이렇게 잘 왔고, 그다음에 떡메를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떡메는 제가 두 권씩 어, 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두 권씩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떡메가 여기 이제 아까 말했던 포토카드랑 시리즈 떡메고 두 권씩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떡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떡메가 예쁠 수 있는지. 이렇게 소속업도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건 나중에 대량 멤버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떡메들은 대량 멤버에 제가 같이 넣어서 재판을 하든지 뭐 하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십 사이즈 오피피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태영호, 그다음에 윤기호, 그리고 남준호, 네, 마지막으로 지민업 한 권 더 왔고, 근데 이, 이게 아, 근데 어떻게 떡매도 전 남준업이 제일 제 스타일인데요? <laughs> 너무 이쁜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까지 엽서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엽서도 진짜 많은데, 너무 많은데 엽서 두께가 보이시나요? 이 정도 들어가 왔는데 어, 일단은 요거는 이제 빈님 도안 지민업 엽서고 셋, 넷, 다섯 세트 이렇게 왔고요. 진짜 정말 너무 잘 잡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잘 고정이 돼서 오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솔직히 누구 도안인지는 몰라요. 저도 이거 처음 본 도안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상큼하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업어버렸습니다. 아, 업대 교환 신청해버렸습니다. 몇 세트 왔는지 나중에 확인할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서. 이게 시리즈 엽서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정말. 진짜. 그리고 석진업 진짜 너무 이쁘고 완벽한 도안인 것 같아요. 정말. 아니 근데 이게 사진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호석업도 달콤한 느낌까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태영업? 태영업도 진짜 아니, 사진이랑 너무 찰떡인 것 같아요. 진짜 사진이랑. 도안이 사진이랑 찰떡이에요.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laughs> 케이크 봐봐. 이거는 엽서라기보다는 진짜 거의 슬로건 느낌? 포토카드 느낌? 못 쓰겠는데? 글씨를 못 쓰겠는데 너무 이뻐서? 그럼 마지막으로 지민호까지 이렇게 해서 엽서까지 잘 왔습니다. 일단 교환 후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어, 그리고 교환 영상을 찍은 김에 어, 저 선물 영상이랑 구매 영상도 이제 같이 찍으려고 하는데 어, 이거 제가 여기다 올려놓은 건 여기 있는 랭큐 빼고는 다 그 뭐지? 츄럽 언니랑 슈자 언니가 선물해준 거예요. 이거는 슈자 언니가 선물해준 포토카드들이고 이번에 슈자 언니랑 츄럽 언니랑 공제를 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 도안이. 그래서 저도 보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슈자 언니는 정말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이거는 이제 슈자 언니가 뭔가 이제 딱 언니의 스타일을 찾은 듯한 도안들로 어, 예쁜 이제 데이터 찾아가지고 언니가 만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색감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정말. 색감이 진짜. 근데 이 두께로 봤을 때는 언니가 푸시에서 뽑은 것 같거든요. 어, 근데 푸시에서 뽑은 건데도 색감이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그래서 진짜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도안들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이쁘죠, 근데? 허니 시리즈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너무 이뻐요. 아, 저는 근데 저한테 이렇게 선물이 오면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한 게 제가 해드리는 건 진짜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언니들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진짜 아, 정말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고 정말 언니들 제 맘 알죠? <laughs> 아, 내가 이런 말을 이렇게 대, 대범하게 잘 못해요, 제가. 너무 미안한데 근데 이것도? 이건 데이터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두도한 시리즈인데 근데 그 데이터에 맞게 언니가 진짜 뒷면을 심플하게 심플하지만 포인트 있게 되게 잘 꾸며주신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이쁩니다. 진짜 어떡하지? 이것도 석진업이 너무 잘 나왔어요. 저는 항상 보면은 어두운 거를 푸시해서 뽑을 때마다 여기에 항상 이렇게 하자가 생겨서 나왔었거든요. 근데 언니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아 정말 이것도 진짜 너무, 이건 데이터가 진짜 이뻐요. 데이터 보이시나요? 내가 제 얼굴이 볼까봐. 데이터 진짜 이쁘죠? 지금 제 방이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laughs> 좀 더 이쁜 환경에서 찍고 싶은데 제 방이 난장판이어가지고 조금 더럽습니다. <laughs> 이건 단면, 이거는 이제 지민업 두 컷. 이건 옛날에도 봤던 도안인데 언니가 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진짜 이쁘죠? 이것도 진짜 이쁘죠? 이거 두 도안 더. 이거는 이렇게 시리즈인데 너무 이뻐요. 이 도안들도 진짜 너무 뒷면도 진짜 이쁘고 정말 언니가 뭔가 이거 되게 겨울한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살짝 선이 있거든요. 되게 겨울한 것 같은 느낌의 포토카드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슈자 언니가 선물해준 어, 이제 포토카드들이고 이거는 슈자 언니가 선물해준 엽서예요. 이건 다 슈자 언니가 만든 도안들인데 너무 이쁘죠? 이거 이거 진짜 이쁘죠? 이거 진짜 이뻐. 다섯 세트나 선물해주셨어. 아니 맞나? 아, 여섯 세트? 아, 다섯 세트. 하여튼 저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데이터 너무 이쁘죠? 이거 언니가 여기다 렌즈를 여기다 이렇게 넣었다고 했거든요. 진짜 이것도 너무 예쁜 도안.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정말 어떡하지? 진짜 너무 예뻐요 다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언니 이것도 슈자 언니랑 츄럽 언니랑 공지한 이건 도무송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도무송이고 언니가 저 소장하라고 반 세트씩 또 따로 보내줬어요. 이게 진짜 포장, 포장이 진짜 깔끔하게 하는데 제가 성질이 급해버려가지고 다 뜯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이쁜 포장들 다 같이 보여줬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아쉽, 아쉬워요. <laughs> 어떡하지? 미안하네 언니한테 너무 후기도 제대로 못 찍는 것 같아서. 이거 봐봐요. 너무 예쁘죠? 온 시리즈. 이거 진짜 데이터 예쁘죠? 어떡해 진짜 예뻐요. 이게, 이게 반 세트씩 저한테 또 줬던 거. 그다음에 이것도 반 세트인 것 같고. 잠시만요. 이거 반 세트를 따로 빼놓을까 제가? 응. 됐나? 이렇게까지. 보시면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죠? 근데 색감도 머리색도 잘 맞춰가지고 진짜 언니가 정말 찰떡으로 도수를 만들었어요. 진짜 찰떡. 너무 예뻐요 진짜 다들. 어떻게 도안을. 저는 요즘 도안 안 만들어요. 힘듭니다. <laughs> 어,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너무 힘들어서 도안 안 만들고 있어요. 참 못났죠, 그쵸? 제 할, 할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도안을 못 만들고 있지만. 그리고 이거는 츄럽 언니가 선물해준 어, 포토카드들이고 이건 이제 다 아름님 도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거는 정말 데이터랑 분위기가 찰떡인 것 같아요. 진짜 이 두 도안은 진짜 데이터랑 분위기 찰떡. 찰떡, 찰떡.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어, 어떤 분인지는 도안하는지 잘 몰라요. 근데 너무 포인트 있게 그분만의 포인트가 있게 되게 도안을 귀엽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 슈자 언니랑 츄럽 언니랑 공동 출처했던 홀로그램이었던 것 같고 이거는 이제 퀸님 도안, 비비님이랑 비비 언니랑 츄럽 언니랑 이제 공제했던 퀸님 도안인 것 같고 이거는 숲속 왕자까지.
이거는 역시 츄럽 언니 석진업 그냥 보자마자 업어버린 것 같아요. <laughs> 석진업이 최애. 아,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정국업 보면 이쁘면 업어요. <laughs> 얼마가 됐든 아 이뻐? 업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같이 주셨어요. 츄럽 언니가. 나 진, 나 이런 거 보면은요 저 되게 하찮은 동생인 것 같지 않아요? 정말? 너무 못된 동생인 것 같지 않아요? 이것 봐봐요. 이게 다 선물이에요. 나는 해준 게 없는데? 그리고 이거는 떡메. 아 맞아. 슈자 언니도 저한테 떡메를 보내주셨어요. 저쪽 안에 있는데 못 갖고 왔다. 같이 보내주셨어요. 진짜. 슈자 언니 출처. 아닌가? 이게 슈자 언니만 보내준 건가? 아 모르겠어. 아, 죄송해요. 섞여가지고. 이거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저 진짜 이거는 제 소장할 거예요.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복남님 출처 주소라 매진데 정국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츄럽 언니가. 너무 이쁘죠 진짜. 어떡해. 이건 한 장도 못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츄럽 언니 출처 슈자 언니 도안 떡메머지까지 해서 이렇게 선물이 왔고요. 메인 선물이 또 따로 있어요. 이거 머사터 때 정국업 lenticular 키링. 미쳤죠 진짜. 나 이거 언니가 나한테 보여준다고 했을 때 얼마나 진짜 가슴이 아팠는지 알아요? 내가 언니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언니가 나한테 이렇게 많이 선물을 해줘서. 아 말이 속사포처럼 나오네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 진짜. 너 어떡하죠 이거 진짜. 아 미쳤어요 진짜. 너무 이뻐. 이거랑 아 맞다. 슈전 아 츄럽 언니가 이것도 같이 넣어줬는데 여기 살짝 하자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소장하려고요. 이거는 제가 소장하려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나의 소장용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구매 후기인데 이제부터는 이제 이건 lenticular예요. 다 lenticular고 어, 유일하게 이 두 도안 빼고 다 <laughs> 정국옷만 샀는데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유포리아 정국군 이승님한테 구매했던 후기, 후, 구매한 lenticular고 너무 이쁜 거예요 진짜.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진짜. 이것 봐봐요. 정국옷 복근까지 미쳤죠? 그리고 이거는 <laughs> 깜찍 포차. 이거는 이승님 말고 다른 분께 구매를 한 건데 어떤 분께 기-, 구매를 한 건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지금. 근데 좀 이건 구매한 지 꽤 됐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거 봐요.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여워. 이것도 너무 예쁘죠 진짜. 이렇게 해서 lenticular까지 구매한 게 왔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공굿 구매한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주고 올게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공굿 후기입니다. 어, 공굿 구매를 한 게 이제 저는 이제 매직샵, 매직샵, 매직샵이라 <laughs> 매직샵 디비디 구매한 게 와서 이제 이것도 후기 같이 찍어보려고 가져왔고요. 어, 저는 이미 일단 다 봤어요. 다 봐가지고 지금 디비디를 보고 있는 단계인데, 아씨 왜 안 꺼내줘? 이게 저도 소중하다 보니까 빼기가 참 힘드네요. 이게 뭐냐면 저는 누가 나왔냐면 지민업이 나왔습니다. 전 진짜 지민업 많이 나와요. 이렇게 웬만하면 사면 다 지민업 나오고 이렇게 지민업 요것도 이제 잘 오피피에 넣어서 제 공굿 넣는 데에다가 같이 넣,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포카를 넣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말고 다른 데가 지금 더 많은데 거기 다 차가지고 일로 넣기 시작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지민업 드볼한 거랑 어, 공구구는 일사밖에 없어. 요것도 이제 여기다 오피피 잘 해가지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피피 어딨지? 아, 그냥 이왕 한 김에 지금 해버려야 되겠다. 이거를 오피피를 다 넣어서 어, 얘는 어디다 넣을까요? 여기 앞에 이것도 이것도 공구, 아 여기다 공구 넣는 데는 랑 비공구 넣는 데랑 섞였지만 그냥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직샷까지 잘 들어갔고 어, 그냥 요거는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만 보여줄게요. 이런 분위기다. 너무 빨리 넘기나요? 그럼 한 번만 더. 됐죠? <laughs> 왜냐면 이런 거부터 다 보여주면은 안 구매, 아직 구매했는데 안 온 사람들한테 실례니까. 요거는 초대장이에요. 이것도 너무 깜짝깜짝하게 온 것 같아요. 이거 디자인 너무 이쁘잖아요. 저는 머스터 디비디 살 때마다 너무 기분 좋은 게 뭐냐면 너무 이쁘게 와요. 이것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안 뜯으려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놔두고 있는데 얼굴 비칠 것 같으니까. 너무 이쁘죠 진짜. 이거 너무 이쁘, 어 너무 이쁘다. 말 못하겠네. 저는 항상 공구 뜯을 때마다 어떻게 되냐면은 말을 잃어요. 너무 이뻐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씨디까지 이렇게 해서 잘 왔습니다. 지금 이거, 이거 보고 있는 흔적이에요. 지금 이, 이거 보고 있어요. 이거 다 보면 서울, 부산 다 보면 서울 보기 시작할 거고 아직 다 못 봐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laughs> 빨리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공구 구매까지 마쳤습니다. 그러면 안녕!